영화 퀴즈입니다. 자, 잘 들어. 영화 퀴즈인데 우리나라 영화야. 1000만 관중이 넘은 영화만 선생님이 선별했어요. 1000만 관중이 넘은 영화야. 자, 손 잡어. 준비. 대사만 듣고 처음에는 맞춰야 돼. 자, 들어갑니다. 조용히. 여기 빨랐어. 킹덤 땡. 저쪽 빨랐어. 어? 반도 땡. 너. 어? 부산행 땡. 여기. 여기. 뭐. 자, 잘 들어. 다시 한번 들어. 잘 봐. 아니, 너무 섣부르게 하지 마. 지금까지 했던 친구들은 기회가 없어. 자, 잘 들어. 알아? 뭐야? 어. 명랑 아니야. 너. 어. 마라톤 아니야. 저쪽. 어? 어? 국제시장 아니야. 여기. 뭐야? 어? 7번 방의 선물! 7번 방의 선물. 자, 너 무슨 팀이야? 청팀? 오케이, 청팀. 청팀이 먼저 1점을 얻었습니다. 자, 두 번째 영화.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우리나라 영화 중에 1000만 관중이 넘은 영화만 선별했습니다. 두 번째. 똑똑 티파. 여기 빨랐어. 5초, 4초. 명랑, 한산 하나만 골라. 명랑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무슨 팀이야? 홍팀? 야, 너 청팀이었는데 아까 전에? 아, 홍팀, 청팀 1대1입니다. 자, 세 번째 영화. 자, 잘 봐. 잘 들어.
저기 빨랐어. 아니야, 다 같이 올렸어. 너 여기, 여기, 여기. 어? 봉오동 전투 땡! 여기, 여기. 서울의 봄 땡! 여기. 노량 땡! 저쪽! 한산 땡! 어? 올드보이 땡! 야, 알면 손 들어. 너 이거 뭐야? 어? 뭐? 뭐? 영웅? 아니야. 자, 다시 한 번 들어. 야, 다시 한 번 들어. 야, 아니야, 다시 한 번 들어. 야, 음악이 나오잖아. 주연이 이정재. 여기 빨랐어. 뭐야? 신세계 아니야. 저기! 어? 아, 너 했었어. 아까 지금 했었어. 안 한대, 안 한대. 안 한대, 안 한대. 너희 안 했어? 아, 너희 아까 맞췄잖아. 여기. 아, 넌 했잖아, 넌 했잖아. 여기, 여기. 여기 뭐야? 어? 올빼미? 올빼미라는 영화가 있어? <laughs> 저기! 어? 어? 다시 한 번. 암살? 암살 아니야. 여기, 여기, 여기. 뭐? 어? 오징어 게임이 무슨 영화야? <laughs> 무슨 소리야, 무슨. 야, 너! 어? 거북이? 뭐라고? 부엉이가 있어? 야, 부엉이라는 영화가 어딨어? 아니야. 야, 마지막 한 번만 더 들어보고 모르면 그냥 발표할 거야. 잘 들어. 이정재가 나와가지고, 어, 뭐야? 뭔데? 오징어 게임 아니라니까 무슨 오징어 게임이야. 뭐? 어? 관상! 정답! 내가 왕이 될 상인가? 관상! 아, 나 진짜. 무슨 팀이야? 청팀? 오케이, 청팀, 청팀. 내가 왕이 될 상인가? 이거 천만 관객 넘었잖아. 자, 다음! 잘 들어.
내 약속 잘 지켰지.
오, 저기 빨랐어.
약속.
땡! 야, 서울에 보면 아직 1,000만 안 넘었어.
네가 나면 내
아, 넘었어? 아, 선생님 그거 안 해. 리플레이 다시 한번 듣습니다. 아까 전에 너희들이 말했던 거 중에 있어.
뭐지? 내 약속 잘 지켰지.
여기. 올빼미 아니야.
약속.
알아? 니네 알아?
네가 나면 내 잘 살았지.
어, 여기. 너 얘기해봐. 너 손 들었잖아, 너. 니네, 너 알아? 여기. 5초, 4초, 3초. 신세계 아니야, 여기. 어? 국제시장. 정답!
뭐지?
야, 잘 들어.
내 약속 잘 지켰지.
자, 무슨 팀이야?
약속.
야, 그럼 홈팀이면 어디가 그랬지? 2대2야! 자, 마지막 영화다. 야, 마지막 영화.
이 새끼, 그거 뭔 자랑이라고. 야, 너만 족뱅이 치냐? 185kg 너도 팔에 씨발이야?
여기가 빨랐어, 여기가 빨랐어. 뭐?
지금 혼자 강간싸움.
극한 직업!
이 새끼, 뭔 자랑이라고.
정답!
야, 너만 족뱅이 치냐? 185kg 너도 팔에 들고 씨발 얼마나
오케이, 무슨 팀이야? 홍팀! 홍팀의 승리!